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아주 재미나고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노래 잘 부를 자신 있죠? 네, 그럼 다 같이 불러볼게요. 자, 이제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 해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바로 소리꽃 이야기예요. 뭐라고요? 주인공 아기 토끼별이와 함께 떠나는 신나는 모험. 다들 준비됐나요? 옛날 옛적 아름다운 숲속 마을에 동물 친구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이 작은 숲속 마을에는 소리꽃이라는 어여쁘고 커다란 꽃이 피어 있었답니다. 빨간 선물 주머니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우와, 이건 악기인 것 같아요. 이 악기는 무엇일까요? 아, 네! 이 악기는 가야금이라고 해요. 따라해볼게요. 가야금. 그럼 양 친구가 연주하는 가야금의 소리는 어떠한지 귀를 쫑긋 세우고 한번 들어볼까요? 어린이 친구들, 여기는 어디일까요? 별이는 이제 마지막으로 노래를 신나게 불러줄 목소리를 찾으러 마을의 커다란 산꼭대기로 올라왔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힘을 모아서 함께 판소리를 불러볼 거예요. 오늘은 춘향가 중 사랑가를 불러볼 건데요. 저 산 너머 다른 마을까지 들리게 우리 함께 크게 크게 따라 불러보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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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메로 내 사랑아. 자, 그럼 마지막으로 숲속마을 동물 친구들과 신나게 노래를 불러보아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우리 친구들이 크게 노래를 따라 불러줘서 별이가 소리꽃도 지켜내고 동물 친구들과 숲속 마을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옆에 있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씩씩하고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